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를 맞아 제가 지속적으로 분석해온 프로젝트들 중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두 개를 선정해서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동안 여러 프로젝트들을 소개해 드렸지만 오늘 다룰 이 비트코인 하이퍼와 맥시 도지는 각각 기술 혁신과 밈 문화라는 서로 다른 영역에서 강력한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프로젝트 모두 현재 사전 판매가 진행 중이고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다양성을 더할 수 있는 흥미로운 선택지가 될 것 같은데요. 먼저 현재 시장 상황을 간단하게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지난달 사상 최고가를 갱신한 이후에 현재는 조정 구간에 있지만 여전히 십만 달러 위에서 십일만 달러 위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 발표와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시장 전체에 긍정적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특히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의 자금 유입이 지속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가 더욱 활발해지고 있고 이는 전체 암호화폐 생태계에 유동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혁신적인 기술 프로젝트와 강력한 커뮤니티를 가진 밈코인들이 동시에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첫 번째 추천 프로젝트인 비트코인 하이퍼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근본적인 한계를 해결하려는 이 레이어 투 솔루션입니다. 이 비트코인은 디지털 골드라고 불리지만 초당 일곱 건 정도의 거래 처리 한계와 이 smart contract 기능 부재로 인해 디파이나 디앱 구동이 어려웠습니다. 이 비트코인 하이퍼는 솔라나 가상머신 에스브이엠과 완전히 호환되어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면서도 비트코인의 검증된 보안성과 탈중앙화는 그대로 유지하는데요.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다른 많은 레이어 투 프로젝트들이 아직 컨셉 단계인 반면에 비트코인 하이퍼는 이미 개발넷이 라이브 상태로 운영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 비트코인 하이퍼의 작동 방식은 정말 혁신적인데요. 이 사용자가 비트코인을 레이어 투 네트워크로 bridging하면 wrapping되어서 다양한 디앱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거래는 영 지식 증명을 통해 검증되고 최종적으로 비트코인 mainnet에 정산이 되는 시스템인 것이죠. 이를 통해 탈중앙화와 이 보안성은 완전히 유지하면서도 솔라나급의 빠른 속도를 구현할 수 있는데요. 이 특히나 솔라나 가상머신 호환성 덕분에 기존 솔라나 생태계의 디앱들을 거의 그대로 포팅할 수 있기 때문에 출시와 동시에 풍부한 이 생태계를 갖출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밈코인 생성과 거래까지도 지원을 하면서도 비트코인의 견고한 보안성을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하이퍼 토큰의 역할과 수익 구조도 매우 매력적입니다. 이 토큰은 네트워크의 가스비 결제부터 거버넌스 참여까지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는데 토큰 홀더들은 staking을 통해 최대 연 백칠십 퍼센트라는 공격적인 수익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현재 디파이 시장에서 가장 높은 수준 중 하나인데요. 또한 네트워크에 lock up되는 모든 비트코인은 공개 시장에서 유통되지 않기 때문에 비트코인 하이퍼가 널리 채택될수록 비트코인 자체에도 공급 압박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과 하이퍼 토큰 모두의 가치를 동시에 끌어올릴 수 있는 이 독특한 상호 보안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이 presale 현황을 보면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현존하는 모든 아이씨오 중에서 가장 많은 자금 모금을 아, 이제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천칠백육십만 달러 모금을 돌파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좀 성공적이다라는 아이씨오가 육백만 달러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네, 천만 달러를 넘으면은 굉장히 성공적이다. 천칠백만 달러의 경우는 굉장히 굉장히 성공적인 지금 아이씨오 어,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제 주목할 점이 단순한 투기적 관심이 아니라 실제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얻는 투자라는 겁니다. 이 많은 crypto 애널리스트들이 이미 작동하는 개발넷을 보유한 프로젝트의 희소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고, 이는 거래소 상장 후에도 지속적인 관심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구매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 지갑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연결을 끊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누르시면 이 홈페이지로 이동하는데요. 일단 구매 방법 알려드리기 전에 한 가지 더 주의사항 말씀드리게 되면, 최근 좀 유명한 아이씨오, 아이디오 프로젝트들의 경우는 어, 이 피싱 사이트, scam 사이트들이 굉장히 빠르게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 겉으로 보았을 때는 똑같은데 이제 참여를 위해서 아이씨오나 아이디오 참여를 위해서 지갑을 연결하게 되면은 그 순간 지갑 안에 있는 토큰들이 모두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빠져나간 토큰인 사실상 이제 회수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링크를 통해서 참여하시는 걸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시면 요 홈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네, 여기 보시게 되면 하이퍼 구매 버튼, 어, 이 오른쪽 상단에 있죠. 이 하이퍼 구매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네, 어떤 지갑으로 연결할 거냐라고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대부분 메타마스크 지갑 이용하시기 때문에 메타마스크 지갑을 이제 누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지갑이 연결되게 됩니다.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 누르시면 입력하게 되는데요. 네, 여기서 이제 어떤 토큰으로 구매하실지 여러분들 선택하시면 되는데 대부분 어, 이더리움 체인의 유에스디티로 구매를 하시죠. 유에스디티를 누르시고 어느 정도 구매하실 건지 여러분들이 입력하시게 되면은 어, 현재 토큰 가격이 얼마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토큰 가격의 경우는 일, 한 개의 하이퍼 토큰당 영 점 영일이구육오 어, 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이씨오에 참여가 어, 가능한데 현재 천구백구십오 유에스디티로 어, 만 오천삼백 개, 십오만 삼천 개 정도 구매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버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차이점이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요. 어, 이 위에는 구매 동시에 staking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밑에는 구매만 이루어지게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staking을 아이씨오나 아이디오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왜냐, 이제 대부분의 아이씨오 이제 프로젝트들이 사전 판매 종료와 동시에 거의 뭐 하루 이틀 안에 거래소 상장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거래소 상장이 이루어지고 하루 이틀이면 상승할지 하락할지 대부분 판가름이 납니다.
그런데 이 staking 같은 경우는 사전 판매 종료 직후 한 일주일에서 길게는 한 달 정도 lockup, 강제로 이제 lockup이 되게 되기 때문에 현금화 자체를 불가능합니다. 이때 상승하면 좋겠지만 하락했을 때 대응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어 이제 staking을 하지 않는다. 이 밑에 하이퍼를 어 밑에로 어 이제 구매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현재 만 육천백사십육 개의 하이퍼 토큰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구매가 종료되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제 질문이 나오게 되는데요. 아, 네, 닥터비트맨님 이제 말씀하신 대로 구매하게 했는데, 어라, 지금 제 메타마스크 지갑 보니까 이 토큰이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 왜 이런 건가요? 라는 질문 꼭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면 맞습니다. 지금 단계에서는 여러분 메타마스크 지갑에 토큰이 없는 게 정상이고, 모든 ICO, 모든 아이디오는 사전 판매가 종료되면 공식 홈페이지에 토큰 contract 주소라고 나옵니다. 이 토큰 contract 주소를 복사하시고 메타마스크 지갑 오른쪽에 보시면 토큰 추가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 토큰 추가하기 버튼 누르시고 오른쪽 상단 보시면 맞춤 토큰 생성이라고 있는데 그 탭을 누르시고 어, 그 탭을 누르시게 되면 토큰 contract 주소라는 창 자체가 있습니다. 거기에 복사하신 이 주소를 붙여넣기 하시면 아이디오, 아이씨오에 참여했던 이 토큰이 여러분들 메타마스크 지갑에 생성이 되게 됩니다. 이후에 여러분들 공식 홈페이지와 어, 지-, 구매에 사용했던 지갑을 연결하게 되고 클레임 버튼, 이 청구하기 버튼이 이, 어, 활성화될 텐데요. 클레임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그때 여러분들이 구매했던 개수만큼의 이 토큰을 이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받으실 수 있다. 이후 거래소 상장되고 어, 가격 추이를 보고 바로 현금화를 하실지 아니면 좀 더 홀딩을 하실지 어, 이제 보시면 된다, 선택하시면 된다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추천 프로젝트인 이 맥시 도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맥시 도지의 경우는 완전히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프로젝트는 crypto 커뮤니티에서 극단적인 성향을 가진 투자자들을 maximalist라고 부르는 문화적 밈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이 비트코인 맥시, 이더리움 맥시처럼 특정 코인에 과도하게 집착하는 사람들의 특성을 재미있게 이제 패러디를 한 건데, 이 맥시 도지는 이런 투자 집착과 더불어 헬스케어, 피트니스에 대한 극도의 집착까지 결합한 독특하고 중독성 있는 캐릭터로 어, 만들어냈습니다. 이 복잡한 유틸리티나 거창한 기술적 로드맵 대신에 순수하게 밈의 힘과 커뮤니티의 바이럴 파워에만 집중하는 클래식한 이 접근법을 택하게 됩니다. 이 맥시도지가 지금 시점에서 특별히 이제 주목을 받는 이유는 완벽한 문화적 타이밍 때문인데요. 최근 해피 길모어 투 영화가 개봉되면서 맥시 리그와 이 maximalism이 밈이 영어권 소셜미디어에서 폭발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이 특히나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극한으로 몰입하는 라이프 스타일이 트렌드가 되면서 맥시도지의 캐릭터가 완벽하게 부합하고 있는데, 밈코인의 가치는 결국 얼마나 바이럴하게 확산될 수 있느냐에 따라 달려 있는데요. 현재 이 맥시도지가 타고 있는 이 문화적 파도는 정말 강력합니다. 틱톡, 트위터, 레딧 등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유저 제작 콘텐츠들을 보며 이 밈의 전파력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밈코인 시장에서 맥시도지의 포지셔닝도 매우 전략적인데요. 도지와 이 시바이누 같은 일 세대 밈코인들은 이미 시가총액이 어, 좀 크게 올라서 이 성장력이 폭발적 성장이 제한적입니다. 반면 새로운 밈코인들은 대부분 참신함이 부족하거나 지속력이 떨어지거나 둘 중 하나인데, 이 맥시도지는 이 둘 사이의 sweet spot을 정확히 찾았습니다. 도지코인의 검증된 밈 파워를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이고 중독성 있는 새로운 캐릭터로 차별화했죠. 이 특히나 maximalist 문화가 crypto 커뮤니티에 깊이 어, 깊이 뿌려박혀 있어서 기존 투자자들에게도 친숙하면서 새로운 유저들에게도 독특한 매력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맥시도지의 이 프리세일 진행 상황을 보게 되면 얼마나 자금이 모금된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백사십만 달러 이상 모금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한 개의 맥시도지 토큰당 영 점 영영영이오팔오 달러에 현재 참여가 가능하다. 구매 방법과 이제 클레임 방법은 앞서 설명했던 어 이제 이렇게 비트코인 하이퍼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하이퍼와 맥스도지는 완전히 다로 다른 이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포트폴리오 다변화 관점에서는 매우 흥미로운 조합인데, 이 비트코인 하이퍼는 실제 기술적 문제를 해결하는 유틸리티 중심의 프로젝트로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고 장기적 성장 가능성이 높죠. 반면 맥시도지는 순수 밈코인으로서 높은 변동성을 가지지만 그만큼 단기간 폭발적 상승 가능성도 큽니다. 이 투자 전략적으로 보면 비트코인 하이퍼는 기술 섹터 베팅이고 맥시도지는 문화 트렌드 섹터 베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프로젝트에 적절히 분산 투자를 한다라면 서로 다른 시장 사이클과 트렌드에서 수익 기회를 포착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이 비트코인 하이퍼와 이 맥시도지 모두 각각 기술 혁신과 문화적 트렌드라는 서로 다른 강점을 가진 매력적인 프로젝트들입니다. 비트코인 하이퍼는 이미 작동하는 기술로 비트코인 생태계 확장에 선두주자가 될 가능성이 높고, 이 맥시도지는 강력한 밈 파워로 다음 밈코인 슈퍼 사이클을 이끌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에는 어 이제 리스크가 따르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의 투자 한도 내에서 신중하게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이 특히나 사전 판매 참여 시에는 프로젝트의 팀의 신원, 토큰 분배 구조, lockup 조건 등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분할 매수를 통해 리스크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